안녕하세요, 채린입니다. 오늘은 면접 잘 보는 방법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아나운서 시험을 보고 공식적으로 합격을 했던 횟수가 총 8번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좀 개인적으로 좀 면접을 잘 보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제가 탈락했던 어떤 방송국에서는 딱 한 명만 뽑아야 되는 자리인데 저보다 실기를 압도적으로 잘한 분이 있어서 그분이 뽑혔대요. 근데 제가 면접을 너무 잘 봐서 너무 뽑고 싶었고 면접만 봤을 때는 너가 1등이었는데 못 뽑아서 너무 미안하다고 전화가 오고 또 다른 자리를 제안을 주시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 제가 고등학생들 고입 면접 보는 학원 선생님 알바를 하기도 했었으니까 나름의 인사이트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거는 정말 말해도 말해도 입이 아픈 문제인데요. 사례를 구체적으로 그리고 추상적인 단어는 지우기입니다. 제가 뭐 드림메이트 면접 스터디를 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뭐 면접을 하는 걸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이 90%의 사람들이 너무 추상적으로 말해요. 그리고 사례가 구체적이지 않거든요. 사실 내가 뭐 특별한 면접 기술을 타고난 사람이 아니라면 면접에서 승부를 볼 수 있는 건 구체적인 사례, 이것밖에 없어요. 사실 자기소개서에서는 아무리 내가 원하는 풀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도 전부 다 줄줄이 썰을 풀 수가 없잖아요. 근데 면접에서는 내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썰을 풀면서 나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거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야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게 면접인 거죠. 근데 이 면접에서 마저 너무 추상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저는 뭐 아나운서 준비를 했지만 다른 직무라도 다 적용이 되는 문제인데 아나운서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뭔가 스터디를 하거나 이랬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아나운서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죠. 요즘은 뭐 소통이 중요한 세상입니다. 어쩌고 저쩌고 이런 추상적인 이야기는 모두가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면접 답변하는 사람이 내가 아니라 다른 지원자를 여기다가 갈아 꼈을 때 이 말이 말이 된다면은 이건 절대 나의 특색을 살리고 장점을 살린 면접 답변이 아닌 거죠. 나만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야 하고 그 나만 할 수 있는 이야기의 핵심은 대단한 인사이트가 없다면 무조건 사례로 풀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면접에서 썰 풀 수 있는 사례들 있죠. 그것들을 쫙 나열해놓고 키워드로 다 묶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의 사례만 해도 한 개의 키워드에만 적용이 될까요? 좀 여러 개에 적용이 될 수 있겠죠? 적극성, 실천력이라는 거에 적용이 될 수 있겠고 뭐 열정, 자기 주도적 이런 거랑 다 엮이는 키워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사례를 두고 여러 가지 키워드랑 묶어두고 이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저는 이 사례를 많이 갖기 위해서 아, 이건 사례로 쓸 수 있겠다 하는 것들은 휴대폰 메모장에 메모해두고 노션에 내 사례집만 만들어 놓기도 했어요. 그냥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생각해보지 않았어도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사례와 그 키워드를 연결해서 무엇이든지 구체적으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나운서라고 치면은 아나운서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은 소통입니다. 진정성입니다. 사실 다른 사람도 다 똑같이 할 것 같지 않나요? 그러면은 내가 이 말 자체를 워딩을 조금 독특하게 남들이 쓰지 않는 어떤 단어를 사용해서 이 답변은 좀 의외인데? 라고 생각해서 나를 한번 보게 만들 단어의 뾰족함을 가져가거나 단어 자체가 뾰족하지 않다. 내 그 답변에 첫 한 줄 자체가 엄청 매력적이고 뾰족한 포인트가 아니다 하면은 사례가 구체적이어야 된다. 이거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답변도 흔하고 사례도 별로 구체적이지 않고 흔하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면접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심사위원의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어떤 아나운서 면접에 갔을 때 아, 옷이 너무 예뻐요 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거는 질문인가? 라고 할 정도로 약간 이걸 왜 물어보는 거지? 이게 왜 하는 거지? 그냥 아이스 브레이킹인가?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때 제가 리포터 면접을 봤어요. 그래서 이때 심사위원의 의도는 이런 식으로 옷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말하는 상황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붙임성 있게 리액션을 하고 센스 있게 쳐내냐, 요거를 보고 싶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파악하지 않고 옷이 너무 예뻐요 한다고 또 수줍어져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버린다면은 생기발랄하고 붙임성 있는 리포터 직무를 구하는 심사위원한테 별로 원하지 않는 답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사소한 포인트도 심사위원이 이 말을 나한테 왜 던졌을지를 꼭 생각을 하고 답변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건 화법의 문제인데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 뭐든지 두괄식으로 하기. 이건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을 짧게 짧게 끊어가기예요. 이 첫 번째는 이론적으로 많이 다들 알고 계신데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실천은 연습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문장을 짧게 하기. 이거 자체는 의식 자체를 못하고 이걸 해야 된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두괄식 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 다들 아실 테니까 굳이 길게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내가 면접 상황에서 두괄식으로 답변이 안 나온다면 이건 연습의 문제입니다. 이건 스터디를 통해서 꼭 개선해 보시고 딱 어떤 질문이 들어왔을 때 내가 말하고 싶은 키 한 줄, 요걸로 바로 정리해서 답변을 먼저 던지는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렸던 문장을 짧게 끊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한 사람이 말을 길게 뭐뭐 해서 뭐뭐 했고 뭐뭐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줄줄줄줄 연결이 돼서 말이 길어지는 경우가 있죠. 혹은 수식어구가 너무 길거나 이렇게 돼서 한 문장이 너무 길어지면은 내가 말을 진짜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대부분 말이 꼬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의 처음과 끝을 어떻게 약간 연결시켜서 마무리해야 될지도 어려워지고요. 말이 지저분해져요, 무엇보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도 힘든데 말을 듣는 사람도 힘듭니다. 이걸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문장이 간결하지 않고 귀에 쏙쏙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죠.
진짜 글을 잘 쓰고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한 문장이 짧습니다. 그래서 면접에서 정말 명료하고 야무지고 듣는 사람도 편하고 말하는 나도 꼬이지 않으려면 무조건 문장이 짧아야 돼요. 내가 만약에 말이 길어질 것 같다, 줄줄 뭐뭐 했고 뭐뭐 해서 뭐뭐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다 하면은 중간에 끊고 접속사를 넣는 걸 습관에 들여보세요. 예를 들면 뭐뭐 했습니다. 그래서 뭐뭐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 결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한 문장을 일단 끝내놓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이런 접속사들을 연결시켜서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쨌든 한 문장이 끝나기 때문에 말하는 나도 편하고요. 듣는 사람도 정말 그 인과관계가 명확하게 보이면서 그 말하는 사람이 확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무조건 잘라내는 습관을 기르셔야 되고요. 이거는 정말 습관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걸 인지하면서 면접 답변을 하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꿀팁! 답변이 생각이 안 날 때 정적이 흐르거나 말하다가 뭔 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거나 이럴 때 정적이 흐를 때 있죠. 사람들이 대부분 이 정적 상황을 너무 무서워해요. 발표할 때도 그렇고 면접을 볼 때도 내가 이 정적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내가 실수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정적은 내가 어떤 눈빛과 표정과 스탠스로 정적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강점이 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막 긴장해서 말을 와다다다다다 쏟아낸단 말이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정말 침착하게 잠시 생각하고 답변하겠습니다 라고 할 때 내 동공이 막 흔들려. 그러면은 아, 쟤 지금 불안하구나 이런 게 티가 나겠지만 너무 여유롭게 아, 잠시 생각할 시간 가져도 되겠습니까? 하는 게 오히려 나의 그런 위기 대처 능력? 저 사람은 당황한 상황에도 전혀 당황스럽지 않게 티내고 잘 하는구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다가 끊겼을 때 뭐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는 말을 굳이 하지 않고 잠깐 정적의 시간을 가지면서 심사위원들을 이렇게 보세요. <laughs> 그리고 말이 충분히 생각이 났을 때 그래서 뭐뭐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면은 오히려 뒤에 나오는 말이 강조되는 효과가 있고요. 사람들의 이목을 확 끄는 효과가 있고 이 판이 내 손안에 있다 이런 느낌을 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여유롭네 라는 인상을 오히려 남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면접에 대해서 꿀팁을 나름 드려봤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면접은 결국에는 여러 가지 측면의 답변을 미리 작성을 해두고 그 답변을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떤 질문이 와도 그 답변과 사례와 말했던 흐름을 키워드로 기억해서 어떤 질문에든 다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질문마다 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답변이라던가 꼭 고려해야 될 부분, 질문자의 의도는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해보는 분석의 시간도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드림메이트를 통해서 면접 스터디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원래 면접 스터디가 한 기수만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 시즌도 내달라 이런 요청이 많았을 정도로 한 달 동안 저와 함께 면접 스터디 해보셨던 분들의 만족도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정말 자신 있는 부분인데 이번 기수에서 드림메이트 모집하면서 면접 스터디에도 좀 힘을 빡 줘서 방학 동안 잘 준비해볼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이 면접 스터디에서는 제가 하루에 하나씩 어떤 직업이든 상관없이 적용 가능한 공통적인 질문을 드리고요. 이 공통 질문을 통해서 꼭 이 답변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나의 답변의 흐름, 사례 이런 것들을 찾아보실 수 있게 유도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질문자의 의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답변 이런 여러 가지 꿀팁들을 나름 그 카카오톡의 전체 보기 버튼이 필요할 정도로 되게 길고 꼼꼼하게 매일매일 작성해서 제가 직접 자정마다 올려드리고요. 평일 동안 매일 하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완성하시고 사람들과 피드백을 주고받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매일 한 명한테 피드백을 주고 한 명한테 피드백을 받는 형태로 제공이 되는데요. 사실 여기서 피드백을 받는 거에서도 플러스가 됐다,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오히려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남한테 피드백을 줘보는 경험이에요. 항상 면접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 사고가 있잖아요, 우리한테는. 그런데 면접관 입장에서, 심사위원 입장에서 누군가를 피드백하고 평가를 해보면은 또 내가 혼자 내 답변을 생각할 때랑은 또 보는 시각이 달라지거든요. 그러면서 누군가를 지적하고 피드백하면서 나한테도 나도 이렇게 하고 있진 않았는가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저는 누구 좋으라고 피드백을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한번 면접관 입장에서 누군가의 답변을 평가해보는 시각을 길러봐라 라는 의미에서 이 피드백 세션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드림메이트는 항상 그랬듯 24시간 동안 자신이 원하는 시각에 원하는 장소에서 자유롭게 미션 수행이 가능하니까 특별히 어떤 직군인지도 구애받지 않고 전체 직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공통적인 개인적인 질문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다양한 준비생 분들의 스터디 지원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면접 스터디 지원은 더보기란 통해서 드림메이트 홈페이지 통해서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솔직히 후기가 진짜 좋아서 제가 좀 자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꼭 신청하시기 전에 후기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안녕!